리플 영상을 제가 이렇게 많이 찍고 있는데요. 리플 홀더분이나 리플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셔가지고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잠깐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냐면요. 어, 제가 음, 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상승이 이 구간이 굉장한 지지선입니다. 왜냐면요, 큰 삼각수렴의 하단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 헤드앤숄더, 큰 헤드앤숄더의 어, 넥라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 구간에서 지금 상승이 어, 이 구간을 터치 혹은 어, 이탈하기 위한 네, 상승으로 보여진다. 어, 예를 들어서 비트도 어느 구간을 찍고 어, 바닥을 터치하고 이제 강한 반등이 나오듯이 어, 현재도 어느 구간을 터치하고 특정 구간을 터치하고 어, 그 힘을 받아서 어, 더 큰 방향으로 어, 나아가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어제 이제 이 정도 상승이면 어, 네, 이 구간을 도달할 수 있는 힘을 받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어, 일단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네, 지금 영 점 사 달러 구간까지는 도달한 모습이죠. 어, 아까 전에 영상으로 말씀드렸지만 영 점 사 달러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어, 물량을 넘기는 듯한 모양새로, 어, 왜냐면 여기서 굉장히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는데 영 점 사 달러를 강하게 돌파한 그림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영 점 사 달러 위에서 거래량이 어, 많이 터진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움직이냐, 이제 삼각수렴을 한번 돌파했었지만 어, 돌파 후 지금 꼬리를 달고 다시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돌파 후에 원래 이제 상승이 어, 추가적으로 많이 나와야 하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어, 굉장히 매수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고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근데 얼마 가지 못하고 여기서 어, 돌파를 해주는 그림을 보여주면서 네, 물량을 넘기는 듯한 어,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지금 다시 제가 일봉 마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일단 삼각수렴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들어오고 있고요. 어, 제가 이번에 좀 중요하게 말씀드릴 부분이 뭐였냐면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어, 어느 구간을 특정 구간을 터치하고 상승 또는 하락을 말씀드린 게 뭐냐면 지금 어, 이게 어, 고무줄 당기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무줄을 네, 길게 당겼다가 놓았을 때 그 힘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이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 머리가 굉장히 깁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 움직이진 않았지만 추후, 추후 움직임을 보고 어, 지금 시청하시는 분이 어, 시청하시는 네, 시청자분께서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네, 지금 이 구간까지 하락을 하게 되고 여기서 반등이 조금 나오게 된다면 네, 된다고 했을 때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면 만약에 나오게 된다고 하면 보통 네, 이 머리 크기만큼 빠집니다. 근데 머리가 굉장히 길죠. 칠 퍼센트짜리입니다. 머리가 헤드가 칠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어, 넥라인 부분에서 칠 퍼센트를 하락을 시켜보면 네, 이탈 삼각수렴, 큰 삼각수렴의 하방 이탈 구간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네, 지금 이게 가-, 굉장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네, 이게 굉장히 제가 칠 퍼센트 아, 여기서 칠 퍼센트가 아니죠. 지금 여기서 칠 퍼센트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칠 퍼센트, 네, 칠 퍼센트면 더 빠지죠. 영 점 삼사 달러 부분까지 되겠네요. 그렇게 되면 삼각수렴 하방 이탈한 위치까지 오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굉장히 네, 양봉으로 지금 어, 양봉이 돼 있는 상태이지만 제, 제가 지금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어, 추후에 움직임을 지켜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